네, 안녕하십니까. 오름 인베스트 티비 방송입니다. 어, 오늘 우리 시장은 오늘 밤 음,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발표를 어, 앞두고 있으면서 인플레이션과 금리 추가 인상 우려로 어, 방향성이 부재가 되면서 코스피는 약보합 마감을 하고 코스닥은 이차전지 대장주 에코프로가 구십만 원이 무너지면서 이차전지 주들의 깊은 조정이 들어가면서 외인 매도세에 어제에 이어 오늘도 큰 폭의 하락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어, 또 내일은 어, 옵션 만기일로 네 마녀의 날입니다. 연일 힘든 장이 예고가 되어 있고 내일장은 어, 미 증시 흐름에 따라서 눈치를 보면서 대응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어, 힘들고 어려운 장에 주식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음, 하지만 오늘도 수익 보신 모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어, 내일 구월 십사일 목요일 이후 관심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지난번 공유드린 종목 중 어, 하락 종목이 계속 어, 속출이 되고 있는데 에이에스를 짧게 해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텔레그램 무료방 아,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 구독자 분들에게 무료로 어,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으로 어, 매일 오전 장전 무료 추천주 한 종목과 실시간 뉴스 및 공부방으로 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함 및 닉네임 앞에 숫자 구를 붙여서 어, 문자를 보내주시면 텔레그램방 어, 입장을 누구나 하실 수 있도록 링크를 보내드리고 어, 계시니까 어, 이 아래 번호로 어, 문자를 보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한 어, 멤버십과 어, 문자방 유료 어, 방까지 운영을 하고 계시니까 아, 많은 어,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어, 첫 번째 에이에스 종목은 어떤 종목이냐면 어, 원준이 되겠고요. 어, 이 원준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에, 최초 어, 공유를 드렸던 날짜는 지난 구월 어, 육일자였었죠. 어, 공유를 드리고 어, 나서 어, 이렇게 약상승 어, 해준 이후로 어, 당일날 약 이 점 팔팔 퍼센트 어, 약상승을 해주면서 그 이후로 어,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조정을 받으면서 어, 연일 이렇게 오음봉 하락이 내려왔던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이 라인으로 어, 손절 라인을 어, 잡아드렸던 부분으로 어제, 어저께 딱 손절 라인을 어, 터치를 해준 부분으로 어저께는 손절이 되셨어야 되는 부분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 올려드리고 어, 영상을 올려드리고 나서 어, 제 영상을 듣고 어, 매수 라인을 잘 지켜보신 분들은 아마도 어, 크게 음, 한 사 퍼센트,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어, 손절, 어, 손실이 나왔을 수는 있겠지만, 어, 오늘 이렇게 또 다시 거의 오 퍼센트, 약 오 퍼센트 가까이 사 점 구구 퍼센트 하락이 예, 나오면서 어, 또 다시 예, 큰 손실을 방지를 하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 아직 손절이 안 되신 분들은 지금 요 라인은 어, 전저점을 어, 다시 한번 깨고 어, 내려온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요, 어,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어디까지 예, 조정을 받을지 아직까지는 알 수가 없는 부분이지만, 지금 이 부분, 어, 쌍바닥을 어, 지금 이렇게 이 부분에서 바닥을 여러 번 음, 찍어주고 어, 다시 한번 새로운 어, 전저, 어, 신저점을 만들어준 부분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 내일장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쉽지는 않겠지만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회복을 해주지 않으신다면 지금 내일장이라도 어, 여러분들의 눈물에 손절을 하시고 밑에서 다시 예, 보시는 것이 좋을 듯 어, 싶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이 장기 이평선을 어, 이탈이 나오면서 어, 이렇게 다시 한번 신저점을 쓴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 다시 올리기는 어, 자체적인 음, 호재가 아, 나오지 않는다면 어, 쉽게 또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나올 수가 없는 부분이 어, 힘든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저점을 깼다라는 것은 어, 추가적인 하락도 예상이 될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셔가지고 대응을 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어, 그 다음 종목은 음, 파로스 아이바이오가 되겠습니다. 이 파로스 아이바이오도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지난 음, 십이일자죠. 어, 화요일 어제 어제 영상 어제 에, 영상으로 어, 오늘 어, 어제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드렸던 부분으로 어, 딱, 아, 이 부분에 이십일선, 오늘, 어, 이렇게 이십일선을 어, 지지를 하면서 걸쳐 어, 있는 부분입니다. 어, 이 파로스 아이 바이오는 종목이라든지 특성이라든지 어, 이런 재료적인 측면에서는 파로스 아이 바이오가 에이아이 신약 어, 관련해 가지고 몇 안 되는 종목으로 이 에이아이 관련해서는 충분히 시장에서 아직까지는 부각을 계속 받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 손절 라인에서 버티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혹여라도 여기에서 삼문봉, 어, 삼문봉이 내일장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이 바이오 어, 종목들도 지금 계속 어, 조정을 어, 받고 있는 부분으로 오늘장, 음, 어제와 오늘장 어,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 부분으로 어, 혹여라도 이 삼문봉이 나오면서 음, 이 부분, 어, 이 부분을 어, 만 오천 원, 어, 만 오천 원은 만 오천 원, 어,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보다는 조금 더 어, 짧은 라인으로 어, 보시면서 만 오천삼백 원 라인, 만 오천삼백 원 라인 정도를 어, 최, 최대 예, 손절 라인으로 어, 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부분에 혹여라도 일 차 매수가 진행이 되셨던 분들은 어, 이렇게 삼분봉, 삼분봉 정도 어, 내려오면 내려오고 어, 나서 사분봉째 양봉으로 돌려주는 흐름이 나온다 했을 때 양봉으로 완전히 돌려줬다 그러면 그때가 아, 다시 추가 매수 할 수 있는 라인으로 보시면서 대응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에이아이 신약 관련 바이오 쪽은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좀 길게 놓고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 다음 종목은 마음 에이아이고요. 어, 이 마음 에이아이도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똑같이 예, 어제 예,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드리고 어제에 이어서 어, 오늘도 이렇게 칠 점 구오 퍼센트 약 팔 퍼센트 어, 가까운 하락이 나온 부분인데, 예, 이 부분도 어, 제가 설명을 어, 드렸던 부분으로 어, 거의 이제 이십일선 오늘 지지를 어, 하면서 아래 꼬리를 살짝 달아준 부분입니다. 아, 요 부분도 어, 지금 요 라인이라고 어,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요 라인으로 어, 이십일선을 살짝 또 이탈을 어, 또 시키, 시키고 나서 어, 상승도 나와줄 수 있는지 여부를 잘 지켜보셔야 되는 부분이고, 어, 이 부분이 다시 한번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마음 에이아이는 여러분들 요 이십일선 이탈이 나오는지 여부를 어, 보시면서 손절 라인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 하셔야 어, 손실을 적게 보시고 밑에서 어, 다시 볼 수 있는 기회가 또 생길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 이 에이아이, 마음 에이아이, 이 에이아이 챗봇이라든지 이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지금 깊은 조정에 또 들어간 부분으로 요 라인을 반드시 지지를 해주는지 여부 어, 확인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하지만 어, 신규로 어, 이 라인에서 요 라인 이십일선 요 라인 지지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신규로서는 여기서 일 차 매수도 가능한 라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어, 요 부분, 어, 요 부분에서는 지지 여부를 이만 칠천 원 정도 되는 부분에서는 지지 여부를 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어, 그 다음 종목은 음, 신테카 바이오가 되겠고요. 어, 이 신테카 바이오는 제가 오늘장 관심 종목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던 부분인데, 예, 오늘도 어, 약 한 사 점 일사 퍼센트 상승을 해주면서 약상승을 해주면서 단기 시세가 나와준 부분이지만, 어, 아직 에, 관심포트에 넣어두시고 어, 계신 분들은 어, 이 신테카 바이오도 어, 똑같은 에이아이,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이 파로스 아이바이오와 같은 에이아이 신약 관련주로 어, 보시면 되겠는데, 예, 똑같이 이십일선을 어, 지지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죠. 어, 지금 계속 어, 전에도 이렇게 보시면 이십일선 지지를 어, 하면서 관통을 해주고 어, 상승이 나와주고, 그 이후로도 어, 이렇게 이십일선 지지를 하고 반등이 예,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서 어, 여기서도 이십일선을 어, 살짝 이탈은 했지만 지지를 해주면서 반등이 계속 나와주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 요 라인도 어, 이렇게 이십일선 어, 요 라인에서 살짝 이탈이 나오더라도 어, 추가적인 에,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지 여부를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해 주시면 어, 되겠고요. 어, 이 부분에 있어서 최종 어, 손절 라인은 여러분들이 요 라인으로 좀 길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만 사천 원 정도 구간으로 보시면 되겠고, 어, 짧은 어, 손절 라인을 원하신다고 한다면 딱 요 정도 어, 라인으로 보시면서 어, 만 오천 원, 음, 만 육천 원 이탈 시에는 손절 라인으로 잡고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구간도 이십일선 기준으로 어, 분할 매수, 일 차적인 분할 매수도 가능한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어, 요 손절 라인도 여기서도 만 사천 원까지 또 내려, 혹여라도 내려와 준다면 이 부분에서 이 차 매수를 잡고, 어, 요 라인에서, 어, 손절 육십일선, 어, 이탈이 나올 때 손절 라인으로 잡고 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어, 그 다음 종목은, 음, 펩트론이 되겠고요. 어, 이 펩트론도 제가 오늘장 관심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예, 공유를 드린 종목인데, 예, 오늘, 어, 이렇게 살짝 약하락 해주면서, 어, 영 점 팔오 퍼센트, 어, 하락한 삼백오십 원 하락을 해준 부분인데, 어, 지수, 주가는, 어, 음봉 하락이 나왔지만 캔들은 양봉의 모습으로 이십일선을 지지를, 어, 해주면서 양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 계속 우상향을, 어, 해주고, 어, 있는 부분으로 이 펩트론, 어, 또한 이 당뇨, 비만, 비만 치료제 관련주로, 어, 인벤티지 랩과 대장주로, 어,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 요 라인의 박스권, 상단 박스권에서, 어, 시세가 형성이 되고 있는 부분으로 요 라인만 잘 지켜주면서 잘 지켜주는 흐름이 나와준다면 추가적인 요 신고점 라인도 다시 써줄 수 있을 것으로, 어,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어, 이 부분은, 음, 이런 식의, 에, 이렇게 하락이 나오더라도, 어, 항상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반등이 나와주는, 어, 부분을 계속, 어, 보여주고 있는 부분으로, 어, 이 라인을 잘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어, 그 다음 종목은 마찬가지로 오늘장 관심 종목으로 드렸던 클래시스고요. 이 클래시스도, 어, 오늘 지수 하락과 함께, 에, 삼 점 사칠 퍼센트, 어, 하락, 어, 마감한 삼만 구천 원에 마감을 지어준 부분입니다. 어, 어제 제가 영상에, 에, 올려드리면서, 어, 이 부분, 어, 요 부분도, 어, 신규, 어, 매수, 어, 라인으로 제가 요 라인을 잡아드린 부분이기 때문에, 어, 오늘 요렇게 하락이 나왔더라도, 음, 매수를 진행을 하신 분들이라면, 어, 거의 보합이라든지 아니면, 어, <clears throat> 약손실 정도 나온 부분인데, 요 이십일선 기준을 보시면서 대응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계속, 어, 이십일선 지지를, 어, 하면서 우상향을 해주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부분이니까 여기서도, 어, 같이 하락과 이십일선 지지를 하면서, 어, 또 다시 반등이 나와주는지 여부를 지켜보시면서, 어, 봐주시면 좋을 듯 싶겠고요. 어, 내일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내일도 한번 이렇게 삼음봉으로 또 내려와 줄 수 있는 부분이, 예, 보여질 수 있는 부분인데, 요 삼음봉 내려오면서 이십일선을 지지를 잘 해준다고 한다면, 어, 초기, 예, 신규 매수 자리로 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자, 이상 여기까지 지난번 관심 종목 에이에스 짧게 말씀을 드려봤고요. 이어서 내일장 이후 또 관심 가질 만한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첫 번째 종목은 에코플라스틱이고요. 어, 에코플라스틱, 예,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어, 종목이겠지만, 어, 이 부분이 이제 생분해 플라스틱 관련주로 보시면 되겠는데, 어, 이 부분은, 음, 현대차 이 자동차 부품주로, 어, 보시면 됩니다. 이 플라스틱 범퍼, 어, 단독, 어, 공급을, 어, 현대차에 해주고 있는 부분이고, 어, 미국도 조지아 전기차 공장에 예, 또 이 플라스틱 범퍼를 또 단독으로 공급을 하고 있는, 어, 기업이기도 한 부분이니까, 아, 이렇게, 에, 전기 자동차와 범퍼와 외장 내장재를 모두 생산을, 에, 가능한 부분으로 이 현대 기아차의 부품을 계속 공급을 해주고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차트상 보시면 이백사십일 선을, 어, 이렇게 살짝 이탈이 나와주고, 어, 다시 이렇게 반등을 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거의, 어, 바닥에서, 어, 바닥에서 지금, 어, 올라와 주고 있는 부분이죠. 어, 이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 거의 밑바닥까지, 예, 상승 초입 이 부분까지 왔다, 아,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바닥주로, 어, 보시면 되겠고요. 어, 스토캐스틱도, 어, 지금 이렇게, 예, 바닥에서, 어, 바다에서, 어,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어, 올라와 주고 있는 부분이고 하니까 이 부분에서, 어, 반드시 여러분들, 음, 분할 매수로도, 어, 진행을 해 보시면, 어, 또 충분히, 예, 수익을, 어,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어, 뭐 떨어져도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 손절 라인도, 어, 딱 나와 있는 부분이죠. 어, 이 이백사십 일, 예, 기준으로 해서, 어, 밑에서, 어, 좀 잡고 싶으신 분들은 밑에서 잡으시면 되고, 어, 요 전저점 요 부분에, 예, 이탈이 나오지 않는다면 추가적인 상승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고, 어, 추가적인 상승을 해볼, 해보신다고 한다면 딱 요 라인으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천삼백 원 정도, 어, 라인으로, 어, 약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예, 수익률 구간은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겠고요.
어, 그 다음 종목은 음, 에스와이가 되겠습니다. 에스와이가 아, 오늘 상당히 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신고가를 어, 올해 오십이 주 신고가를 써주면서 육천이백오십 원까지 상승 마감을 하면서 이십일 점 일이 퍼센트 상승을 해준 부분입니다. 어, 에스와이가 이렇게 상승을 해준 부분은 어, 이재용 어, 삼성 회장과 어, 함께 이 그룹, 어, 주요 그룹 총수들이 다음 달 어, 사우디아라비아 국빈 방문을 어, 추진을 하고 있는 부분으로 이 에스와이가 네옴시티 관련 등록 업체로 어, 되었다는 부분이 부각이 되면서 오늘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와준 부분으로 어, 추가적인 어, 상승도 어, 가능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거래량이 예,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을 때 이 부분에서 거래량도 어, 동반을 어, 이렇게 해준 부분이고, 어, 하락이 나왔을 때, 하락 조정이 나왔을 때 거의 예, 거래량이 없다가 지금 다시 상승 구간에서 어, 거래량이 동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약 삼천백만 주 어, 이상 나와주고 천칠백구십억의 거래 대금도 나와준 부분으로 아직까지 예, 충분히 어, 내일장 음, 요런 식의 여기서 어, 요런 식으로 어, 십자 도치의 모습이 나와줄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 어, 이렇게 좀 조정을 어, 눌림자리를 줄 때 매수를 해 보신다고 한다면 어, 충분히 좋은 모습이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부분이고, 어, 아래 꼬리를 달고 이렇게 올려줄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이 거푸집 어, 에스와이는 어, 이 어, 갑자기 제가, 제가 생각이 안 나는데 이 모듈러 어, 주택 관련 대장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금강공업과 덕신하우징, 다스코가 있는데 어, 에스와이와 어, 다스코 정도 어, 보시면서 음, 같이 보시면서 어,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요. 어, 손절 라인은 여러분들 어, 이 부분에서 짧게 가져가시는 게 에, 손절 라인으로 어, 좋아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이 부분으로 어, 손절 라인을 잡고 어, 보시는 것이 어, 다음에 어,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때 에, 충분히 에, 손절을 짧게 하시고 수익은 어, 그 이상 얻어가실 수 있는 부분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손절 라인 잡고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시장 상황이 여의치가 않기 때문에 어떤 종목이든 모두 손절 라인은 여러분들 칼같이 잡고 어, 지켜봐 보시면서 대응을 해 주시길 바라겠고, 어, 그 다음 마지막 종목으로는 영풍정밀이고요. 어, 이 영풍정밀도 어, 지금 보시면 어, 일봉상 차트 어, 위치로 볼 때는 어, 지금 계속 박스권, 음, 이 부분에 박스권에서 어, 형성이 돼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바닥에서 어, 이렇게 다중바닥을 어, 계속 만들어 어, 주고 어, 상승이 예, 나와주고 있는 부분이죠. 어, 바닥을 찍고 상승 어, 만들어주고 어, 그리고 바닥을 또 한번 찍고 상승을 어, 만들어주고 있는 부분인데, 지금 이 부분도 어, 오늘 음, 이십일선 기준으로 예, 반등이 예, 나와준 부분으로 이 영풍정밀은 아직까지 이 지분 경쟁이 나와주고 어, 있는 부분이라고 어, 보시면 되겠고요. 어, 실적이 예, 지난 이 분기 때도 어, 좋은 실적으로 어, 나와주면서 삼 분기 예, 실적도 어, 기대를 어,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어, 이 고려 아연 경영권 어, 분쟁 수혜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 영풍정밀도 어, 지금 차트적인 위치, 위치로 어, 볼 때는 충분히 어, 매수가 가능한 어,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어, 반드시 여러분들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해 보시면서 요 라인 장기 이평선인 요 이백이십사 일선 어, 이탈 시에는 어, 반드시 손절 라인으로 잡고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이상 이렇게 오늘도 세 가지 종목 말씀드려 봤고요. 어, 내일장 어, 옵션 만기일로 어, 좀 보수적인 입장을 어, 보수적인 관점에서 보시고 매수보다는 관망으로 보시, 눈치를 보시면서 어, 매매를 진행을 해 보시는 것이 좋을 듯 싶습니다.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